107번입니다. 자, 일단은 요거 정량 여기 들어가야 돼요. 그죠? 그럼 어차피 이게 괄호가 있는 거니까 기역이 누가 돼야 되냐면 절대값을 제곱하면은 절대값 없는 거 제곱한 거랑 같거든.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들어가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결과가 절대값 a 제곱한 건 a제곱이랑 같으니까 빼면 지워지고요. b제곱도 같은 이유로 지워집니다. 그래서 두 배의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 빼기 플러스로 바뀌었겠네요. 2ab 했을 때 두 배로 묶으면 절대값끼리 곱한 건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곱한 다음에 절대값 씌워도 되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거는 뭐 이유가 절대값이 하여튼 얘보다는 크거나 같으니까 어쨌든 뭐 이건 몰라도 되네. 여기는 뭐가 들어가? 이 조건은 AB가 뭐일 때? 0보다 작거나 같을 때잖아요. 그래서 요거 말고 일단 이게 들어가야 돼요. 이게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다, 그죠? 답은 2번입니다.